안녕하세요, 현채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6월 26일이죠. 수요일에 하루를 같이 한번 또 살펴보려고 하고요. 좋은 또 수요일 보내시고, 오늘 날이 또 더울 게 예상이 되기는 하는데 금요일부터인가 이렇게 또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날 더울 때 또 이제 더위 조심하시고 좀 날도 많이 습합니다. 저도 외출했다가 조금 선선한데 바람이 좀 부는데 좀 더운 봄 날씨 같은데 했는데 바로 또 이제 땀이 주룩주룩 나더라고요. 그래서 외출은 확실히 좀 삼가하는 게 요즘 좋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의 운세 또 제가 댓글은 정말 다 보고 있는데 늘 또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제 타로가 또 도움이 된다라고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꾸준하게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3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화해가 되는, 화합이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고, 또 없던 약속이 생기거나 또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보내는 좋은 시간들이 따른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계약이 이루어지기도 하겠고요. 먹을 복이 많다라고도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또 주변에 또 유혹을 좀 잘 뿌리쳐야 되는, 어떻게 보면 이게 받아들이다 보면 쉴 새 없이 먹게 되는 그런 일도 있고, 뭐 먹을 복이라는 게 꼭 입에 들어가는 것만 표현하는 것이 아닌 금전이나 재산, 내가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곡식을 또 표현하고 있기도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금전이나 상황적으로 좀 좋아지고 좀 풍족해지는 그런 운도 오늘은 함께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잘 지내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편하게 먹고 좋게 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성과의 관계보다는 동성과의 관계가 더 좋기도 하고 뭐 회식 같은 거 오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 그런 자리들 같이 또 피하지 말고 참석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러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뭔가 좀 절제력이 갖춰져야 하는 날이다라고 보입니다. 여기저기 좀 우유부단하거나 휘둘리지 않는 게 또 중요할 거라고 보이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좀 줏대가 있어야 한다? 이런 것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계약적으로 잘 풀리거나 이동적으로도 좋은 날입니다. 뭐 미용실을 갈 일이 생기고 뭐 네일아트 할 일이 따르고 여러분들 또 기분 전환할 그런 일들도 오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쇼핑 같은 거 오늘 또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뭔가 면접, 합격 또 이런 부분에서 좋은 의미가 있고 여러분들이 어딘가 가는 일 자체가 또 좋은 결과를 부른다라고 보이니까요. 조금 산만할 수도 있고 역마살을 좀 띠고 있기는 하지만 오래 앉아 있는 것보다는 또 그렇게 오늘 같은 날은 움직이는 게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중력이 좋지는 않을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또 움직이고 돌아다니는 것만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따르니까 오늘은 또 그런 걸 받아들이고 뭔가 계속 억지로 집중하려고 오래 앉아 있기보다 한자리에 또 오래 머물기보다는 활동적인 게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에이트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금전적으로 운이 따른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뭔가 좀 나아지는 일이, 나아지는 또 결과가 오늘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한 것만큼의 또 좋은 보상과 결과들이 오늘은 있다라고 보이니까 내가 최근 들어서 또 꾸준하게 준비해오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던 것들이 있다라면 그거에 대한 결과가 오늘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또 그만큼 엉덩이가 좀 무거울 것 같고요. 집중적으로 또 반복하게 되는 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일들, 여러 가지 일들을 또 해가기보다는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또 내가 좋아하는, 내가 해야 되는 이런 것들에 좀 더 집중을 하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뭘 하더라도 좀 명확하게 만들어내고 내 손으로 이루어내는 성취하게 되는 또 좋은 결과, 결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전적으로 좀 들어오는 운이 있고요. 뭐 시험이나 합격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고 노력에 대한 보상이 따른다라고 했던 것처럼 뭐든지 한 번 할 거 두 번, 세 번 해보는 거 오늘도 좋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으므로 좋은 결실 또 얻어낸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Two Sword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고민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데요. 어제도 4번 분들에게 나왔던 카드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오늘 또 결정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어제도 4번을 뽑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제 해오던 고민들 아직까지 답을 세우지 못하고 오늘까지도 끌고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4번 분들 오늘 자체적으로는 뭔가 확실하게 결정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게 내가 두 가지를 잡고 있는데 뭔가 한 가지를 놓아야 되는 상황이 생길 거라고 보입니다. 근데 그걸 놓지 않고 계속 잡고 있으면 두 개를 계속 잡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거기 안에서 뭔가 이루어내는 것이 없을 수 있는 날이 된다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한 가지를 포기하더라도 다른 한 가지를 더 명확하게 잡는, 오늘은 또 그만큼 선택과 집중이 아주 필요하고 중요한 날이다 라는 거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눈 건강, 눈 피로 이런 것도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 뭔가 또 여러분들이 고민이라는 것들이 또 무조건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오늘 뭐 시험 합격, 뭐 발표 이런 걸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합격 발표, 시험 발표에 있어서 뭐 두 가지 중에서 내가 또 골라서 가게 되는 또 행복할 수 있는 고민 이런 것들도 함께 할 수 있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발표 소식이 좀 있는 곳이 뭐 몇 군데가 있어요 하시면 뭐 두 군데 정도는 합격 발표가 되거나 뭐 좋은 소식이 따라서 거기 안에서 내가 또 선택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5번 분들은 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냉철하고 확실하게 결정하고 선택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예민하다 보니까 스스로도 좀 신경질적일 수가 있는 날이고요. 어떻게 보면 선택과 결정, 또 내가 하는 일은 똑부러지게 잘 하지만 결국에는 또 주변 사람들을 챙기지 못하거나 눈앞에 있는 것만 집중하다 보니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오늘은 주변을 둘러보는 게 좀 더 좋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아무래도 좀 아랫배가 아프거나 여러분들도 두통, 스트레스 받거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런 건강적인 이슈는 조심하시는 게 오늘도 필요하다라고 보입니다. 사소한 또 베이거나 다치는 부상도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뭐 한 사람 정도, 딱 나에게 필요한 사람 정도, 나에게 뭔가 방해가 되고 나를 예민하게 만들지 않을 사람 한 명 정도만 있으면 여러분들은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보다는 또 이제 주변 사람들 조금은 더 신경 쓰고 챙기고 무조건 정답을 추구하기보다 조금은 공감하고 이해하고 이런 부분들이 오늘 좀 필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좋은 하루 또 이렇게 잘 보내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확실한 또 선택과 결정도 좋지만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해나가는 게 더 좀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해야 되는 것들에서는 좋은 일들이 오늘 또 많이 일어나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뭐 중요한 이슈가 있고 내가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면 그런 것들은 너무나 잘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또 주변 사람들 뭐 오는 연락들, 여러분들이 또 신경 써야 되는 뭐 축하해줘야 되는 그런 일이 있다라면 그런 것들을 오늘 조금은 더 평소보다 내가 좀 신경을 쓰고 뭐 연락 한번 하자라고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